아니 뭐지? 잠깐 뭉쳤나? 좀, 좀 버무려야 되나?
선생님 차라리 치킨무로 깍두기 겉절이 만들어도 좋을 것 같아요.
그럴까? 차라리 치킨만 넣을까 그냥? 아니 근데 진짜 진지하게 치킨 국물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? 아니 왜냐면 그 깍두기를 만들 수도 있잖아요. 그쵸? 아 만들까? 왜냐면 사장님이 그 창의적인 점수도 본다고 하셨잖아. 그럴까요? 뭐라도 넣어야 된다고? 그래? 너, 너, 넣어 마라 넣어 마라. 여러분의 선택대로 갈게요. 넣을까 말까? 국물만 넣으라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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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고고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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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그럼 그럼 국물만 넣을게요. 국물만.
어차피 자기가 먹는 거 아닌데 뭔 상관임. 일단 도전하고 처리는 사장님이 하실 거임.
살짝. 아, 이, 이 정도?
아니, 근데 겉절이에 시간을 얼마나 쓰는 거냐? 딴 요리 없냐?
이 정도면 됐어요? 이 정도? 약간 설탕 느낌? 더? 더? 이렇게? 이렇게? 아 근데 너무 많이 넣으면 좀 맛 이상할 것 같은데? 이 정도만? 이 정도? 하고 그 다음에 버무려. 버무리고
치킨무도 넣어야지 아삭한 느낌도 살리지.
오케이. 치킨무 넣을까? 아니 근데 겉절인데 깍두기도 있으면 뭐라 하실 것 같기도 하고.
다른 건 모르겠고 링피트 때 보자.
어. 으아.
제발 잼마님 고생한 이 둘이 최고라고 반품해서 지드립에 천억해 해주세요.
으. 깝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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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킨 깝땡 깝땡 반식 깝땡 깝땡
이야, 빨간 동치미 미쳤다.
가지 깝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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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깝땡.
크크, 난 안 먹어야지. 크크.
아 죄송해요.